안녕하세요 여러분, 메투리얼입니다. 어제 올린 영상에서 눈썹 정리 부분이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자세한 설명과 함께 눈썹 부분만 편집을 다시 해봤습니다. 눈썹 정리 들어가기 전에 스크류로 이리저리 모양을 잡아가면서 빗어주세요. 밑단을 일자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잔털 위주로 밀어줍니다. 눈썹 칼의 전체적인 면이 아니라 윗부분만 사용한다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눈썹의 윗부분을 너무 과하게 정리하거나 똑 떨어지게 정리하면 굉장히 부자연스러워요. 가위를 이용해서 가지치듯이 한 올 한 올 잘라줍니다. 밑단에 삐죽삐죽 튀어나온 부분들만 가위로 커팅해주세요. 이때 너무 힘을 주고 자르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주세요. 앞머리도 너무 힘을 주고 자르면은 거울 봤을 때 되게 짧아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눈썹 앞머리도 몇 가닥만 잘라줄게요. 눈썹 앞머리가 너무 가까우면 인상이 답답해 보이거나 세 보일 수가 있어서 다듬어주는 중입니다. 마무리 단계에서 제대로 깔끔하게 깎이지 않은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줄게요. 저는 이 정도 정리한 게 눈썹 그렸을 때 가장 숱도 많아 보이고 깔끔하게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 눈썹도 살짝 그려줄 건데요. 저는 눈썹 그릴 때 섀도우를 먼저 이용해서 큰 틀을 잡고 세심한 부분들은 펜슬로 터치해서 보완해줍니다. 여러분이 눈썹 그릴 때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눈썹에 기초를 발라주시는 거예요. 눈썹에 기초가 발리면 잘 그려지지도 않을 뿐더러 유지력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실수로 기초가 발렸을 경우에는 티슈 오프 한 후에 파우더로 한번 쓸어주세요. 여러분 이제 눈썹 정리 혼자 잘 할 수 있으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